10배 생산성 있는 스마트 피플이 모여드는 스마트 오피스를 구축하라. 창의성이 곧 생산성이다. 사람들은 창의적인 영역에는 생산성이라는 개념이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생산성은 공장처럼 매뉴얼이 절대적인 곳에서 효율을 극대화할 때 적합하다고 생각한다. 생산성은 시간에 비례해 측정되었고 사람의 일은 대량 생산 시스템의 한 부속품으로 인식되고 실질적으로 회계장부에서 인건비는 생산 비용으로 처리되었다. 20세기 경영 전략에는 공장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창의적으로 생각할 시간을 확보해야 한다는 개념이 팽배했다. 그 생산성은 산술적으로 예측 가능한 성장이었다. 산업화 초기 산술적 경제 성장을 한 기업들은 반세기 또는 100년의 전통을 자랑하며 20세기를 주도했다. 하지만 이제는 판이 바뀌었다. 기하급수의 시대에 20세기 접근 방식으로 생산성을 봐서는 안 된다. 기업에게 생산성은 여전히 중요하다. 하지만 기하급수 시대는 창의성이 가장 중요한 생산성이다. 기하급수 시대의 창의성은 산술적이지 않고 기하급수적이다. 10배, 100배, 1000배 생산성을 가진 스마트 피플은 창의적으로 상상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드는 능력이 있다. 우리는 그러한 스마트 피플을 영입하고 그들이 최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한다. 스마트 피플이 모여드는 스마트 오피스를 구축해야 하는 것이다. 기하급수 시대를 주도할 스마트 피플을 영입하기 위한 인재 전쟁은 이미 시작되었다. 5%의 스마트 피플이 몰입할 스마트 오피스를 구축하라. 5%의 스마트 피플과 동화될 30%의 예비 스마트 피플의 일터로 스마트 오피스를 구축하라. 함께 어우러져 일하는 일터, 집단 몰입이 일어나는 스마트 오피스를 구축하라. 20세기 경영 전략에서 사무 환경은 비용으로 처리되었다. 하지만 기하급수 시대의 스마트 오피스는 투자이자 전략이다. 20세기 산술 경영의 시대 달러 빚을 내서라도 갖추고 싶어 했던 대량 생산 시스템처럼 판이 바뀌는 기하급수 시대의 스마트오피스 구축은 가장 중요한 투자다. 과거의 것을 버리는 용기. 스마트오피스 구축 시 가장 중요한 것은 새로운 패러다임을 갖는 것이다. 20세기 경영 전략은 내려놓고 새 판의 경영 전략으로 무장하라.
아직도 많은 기업들이 스마트 오피스를 20세기 조직관리, 인사관리, 경영 패러다임으로 구축하는 사례가 많다. 기업의 조직 문화는 그대로 두고 사무 공간만 스마트하게 바꾸려는 것이다. C사는 한 층에 약 350평 규모의 공간 5개 층을 사용한다. C사에는 본부장급 임원이 5명 있다. C사는 공간의 효율을 높이고 스마트 워크를 위해 특수부서를 제외하고 전 직원 자율좌석제를 도입하려고 했다. 변화를 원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본부장실은 각 층의 전망 좋은 창가 자리에 배치하는 것을 기본 조건으로 스마트오피스 디자인을 요청했다. 이러한 요청이 조금 난감하게 느껴졌다. 자기 부서 사람이 없는 공간에 외로운 섬처럼 본부장실을 지키고 있는 임원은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자기 부서의 직원을 다시 자기 앞에 도열시킬 계획을 구상 중일까? 회사 대표는 스마트 오피스의 파급 효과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이 경쟁 회사의 놀라운 변화를 보고 경영진의 스마트오피스 도입을 지시했다. 관행대로 시설을 주관하는 총무부가 추진했다. 그 과정에서 일부 임직원의 반발로 적당히 타협하여 본부장실은 창가에 두기로 했던 것이다. 이렇게 구축된 스마트 오피스에서 스마트 피플이 자신들의 창의력을 발휘하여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이처럼 자기 자리의 크기와 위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20세기 조직 문화가 깊이 뿌리내린 기업이 여전히 많다. 앞으로 나아가려는 힘과 기존의 것을 지키려는 힘이 충돌할 때 그 일의 생산성은 얼마나 비효율적이겠는가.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익숙했던 것, 과거의 것을 버리는 과감한 용기다. 스마트오피스 레볼루션. 새로운 패러다임을 상상하라. 판이 바뀌는 기하급수의 시대가 열렸다. 새 판을 주도할 스마트 피플의 일터인 스마트 오피스를 가장 생산적으로 구축하기 위해서는 스마트 피플의 일하는 방법인 스마트 워킹과 미래의 일터 패러다임을 이해해야 한다. 우리가 말하는 스마트 오피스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사무 환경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다. 스마트 피플의 일하는 방법인 스마트 워킹은 기본 개념이 다르다. 그것은 특정 시간에 특정 장소에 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스마트 워킹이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몰입하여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다. 스마트 피플에게 사무실이란 그 일을 하기 위한 최적의 공간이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있어야 하는 곳이 아니다. 그들의 업무 성과를 높이고 몰입하기 위해 업무의 특성에 맞는 다양한 공간의 힘을 사용할 줄 안다.
스마트 피플의 스마트 워킹은 성과 중심, 업무 중심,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협업 중심이다. 그렇다고 오해하지 마라. 그들은 자기 의견만 고집하는 괴짜가 아니다. 오히려 철저히 배우려는 호기심을 가지고 함께 협업하여 결과물을 도출하기 위해 몰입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들은 일 중독자들이 아니다. 스마트워크 전문가들의 표현을 빌리자면 스마트워크는 업무 시간, 장소, 방법의 자율성을 토대로 업무 효율의 극대화를 꾀하고 그렇게 생긴 잉여 시간과 가치를 통해 일과 삶의 균형을 이루는 것이다. 스마트 피플, 스마트 조직 문화, 스마트오피스, 스마트 워크가 균형을 이루는 것이 스마트오피스 레볼루션이다. 판이 바뀌는 기하급수 시대, 10배, 100배 기업으로 레볼루션할 것인가? 아니면 침몰하는 배에서 막연히 괜찮다고 안주할 것인가? 그 선택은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려있다. 10배, 100배, 1000배, 생산성 있는 스마트 피플들이 모여드는 스마트오피스를 구축하라.